8월 6일 수요일 스가랴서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받은 첫 번째와 두 번째 환상은 유다 백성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와 열국의 심판에 대한 확신을 함께 보여줍니다. 밤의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선명히 드러나고 회복의 소망은 어둠을 뚫고 다가옵니다. 이 환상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며 억눌린 자들을 어떻게 회복시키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단지 먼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약속입니다. 어두운 밤, 모든 것이 정지된 것처럼 보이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시간 침묵 속에서 일하십니다. 스가랴가 본 환상은 낮이 아닌 밤이었습니다. 어쩌면 유다 백성이 겪고 있는 영적 현실을 보여주는 듯 합니다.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여전히 재건은 더디고 주변 열국의 압박은 거셌습니다. 무너진 성전은 여전히 폐허였고 공동체의 마음도 낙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절망의 밤에 하나님은 나는 다시 예루살렘을 긍휼히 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본문을 따라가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의 회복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7절에서 17절을 보면 하나님의 긍휼, 무너진 곳에 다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스가랴가 밤에 본 첫 번째 환상은 붉은 말을 탄 자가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는 장면입니다. 그는 곧 여호와의 사자로 밝혀지며 그 뒤에 따르는 말들은 온 세상을 순찰한 존재들입니다. 이 말들이 전한 메시지는 온 땅이 편안하고 조용하더이다였습니다. 겉보기에 세계는 조용하고 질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다릅니다. 예루살렘은 여전히 무너진 채 방치되어 있었고 하나님의 백성은 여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평안해 보이는 세계 질서 안에서도 정의롭지 않은 평안과 하나님의 백성이 억눌리는 상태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의 고통을 잊지 않으십니다. 이 환상은 단지 스가랴 개인의 신비한 체험이 아니라 무너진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선언입니다. 나는 예루살렘을 긍휼히 여긴다. 이것은 단지 과거의 회복 메시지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실패한 인생의 자리, 낙심과 포기의 자리, 재건되지 않는 마음의 성벽 위에도 하나님은 다시 오십니다. 마치 겨울 끝자락에 불쑥 피어나는 매화처럼 하나님의 긍휼은 절망의 밤을 뚫고 들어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 교회는 점점 세상에서 힘을 잃고 성도들은 믿음의 여정에서 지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나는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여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버리지 않으시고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시며 낙심한 심령 위에 새 생기를 부어주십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도 무너진 예루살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는 깨어지고 기도의 열정은 식고 비전은 무너진 채로 방치된 영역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며 하나님은 단지 회복을 약속하실 뿐 아니라 친히 성령을 보내셔서 그 일을 이루십니다. 둘째로 18절에서 21절을 보면 하나님의 공의 뿔을 꺾고 백성을 지키시는 손길을 볼 수 있습니다. 스가랴가 본 두 번째 환상에는 네 개의 뿔이 등장합니다. 학자들은 이 뿔들을 바벨론, 메대, 바사, 헬라, 로마 등 당시의 미래의 열강들을 상징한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뿔들이 유다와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흩은 자들이라는 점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을 짓밟고 억누르며 흩어버린 악한 세력들입니다. 그런데 곧 이어 등장하는 것이 네 명의 장인입니다. 원문에서는 이것이 목수나 대장장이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장인들을 보내어 뿔을 부수게 하십니다. 뿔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이 세우신 장인의 손에서는 꺾이고 무너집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매우 큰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악을 보고도 가만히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억압하는 권세는 언젠가 꺾이며 무고한 백성은 회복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부당한 눌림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억압을 부수시고 회복의 공장을 일으키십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의 시대에도 절실합니다. 불의한 권력, 세상적 성공주의, 진리를 왜곡하는 문화가 마치 뿔처럼 성도들을 밀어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그 뿔들을 꺾으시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장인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장인은 목회자일 수도 있고 선교사일 수도 있으며 혹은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은 성도일 수도 있습니다. 이 비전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반드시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장인을 세워 뿔을 부수듯이 우리를 통해 무너진 것을 회복하고 부서진 정의를 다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의 뿔들에 대항할 새로운 세대를 일으키고 계십니다. 교회와 청년들, 그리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장인으로 부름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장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정의롭지 못한 세상 한가운데서도 꿋꿋이 서서 하나님의 회복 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시대에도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낮이 아닌 밤에 환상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 각자의 밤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가랴에게 주신 환상은 단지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있는 약속이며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관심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비록 교회가 세상의 조롱과 무관심 속에 서 있고 가정과 공동체, 영혼의 무너짐이 우리 안에 가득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위에 눈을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결코 빗나가지 않고 회복의 손길은 한번 시작되면 반드시 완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다시 믿음 가운데 일어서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무너진 곳에서 주님의 긍휼을 바라보며 낙심의 자리를 회개의 자리로 바꾸고 절망 속에서 소망을 바라보며 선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억압하는 뿔들을 꺾으시고 무너진 영혼 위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으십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회복은 반드시 완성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 약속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의 회복 사역에 동참하는 자로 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긍휼을 멈추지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처럼 깨어진 우리의 마음과 공동체에 주님의 회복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나 믿음의 길을 걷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